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바위솔이 이렇게 택배로 왔는데요. 오늘도 정말 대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요거를 금액으로 계산해 보니까 육만 사천 원어치의 바위솔인데 무료 배송 오만 원으로 드리는 파격 구성입니다. 정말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쁘고요. 또 신품종까지 섞여 있어서 바위솔 덕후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구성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노지에서 바위솔을 키우기 때문에 시월 말까지만 바위솔을 분갈이하고 있거든요. 아마 이번 소개 영상이 올해 마지막 바위솔 언박싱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봄에 만나야 돼요. 저는. 저는 이제 노지에서 키우기 때문에 이번 분갈이가 마지막이지만 이제 환경이 좋으신 분들은 계속 구매하셔가지고 분갈이 하실 수 있잖아요. 이천 하늘아래 정원 바위솔 전문 농장이니까요. 언제든지 연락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트 구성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번 구성은요, 이천 원짜리 라인 바위솔이 십일 종이 들어가 있고요. 삼천 원짜리 라인 바위솔이 무려 열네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총 스물다섯 가지의 색감도 다양하고 생김새도 풍부한 아이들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바위솔이 왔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천 원짜리 바위솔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팔 센티미터짜리 사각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버블과 블리스라고 하는 바위솔인데요. 버블은 제가 몇 번 언박싱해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지만 블리스라는 요 바위솔은 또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신품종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는 강원도 대관령 쪽에서 물건을 해오시는데 일교차도 많이 나고 있다 보니까 요렇게 색감이 알록달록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보니까 두 바위솔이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둘 다 생장점 부분이 진한 자주색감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얼굴이 오밀조밀하게 아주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광택보다는 약간 벨벳 같은 질감이 있어서 고급스럽고 햇빛을 많이 보여줄수록 요 붉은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쇼포트 바위솔과 아스트리드 바위솔입니다. 요 쇼포트 바위솔은 신품종이지만 삼 주 전에 제가 언박싱해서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다 완판되고 다시 요렇게 얼굴밥 좋고 튼실한 애들로 물건을 해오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삼 주 전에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쇼포트예요. 요것도 그때 한 포트 식재해 놓은 건데, 어, 내년 봄에는 요 화분이 좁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요렇게 작은 화분에서 따글따글하게 키우는 거를 좋아해서 요렇게 일 대일 사이즈로 심어보았습니다. 요렇게 색감이 들어오니까 정말 장미보다 예쁜, 꽃보다 예쁜 바위솔들인 것 같습니다. 이름처럼 진한 브라운빛이 도는 커피라는 품종이고요.
요거는 브라우니, 작은 얼굴이 어찌나 똘똘하게 생겼는지 누르면 따가울 정도예요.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커피 바위솔이에요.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가을 햇살에 아주 단단하게 다져져 있습니다. 커피와 브라우니 바위솔이고요. 샤이닝과 부엉이 바위솔입니다. 혹시 요 이름표 사장님이 주시는 건 줄 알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런 것들은 제가 이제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요런 이름표들은 글씨가 금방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라벨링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사장님, 저는 왜 하트 이름표 안 줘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제가 만든 거예요. 샤이닝은 붉은빛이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예쁜 컬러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끼를 쌓아 올려가지고 식재를 했거든요. 보통은 마사에다가 많이 키우시잖아요. 이렇게 이끼에다가 식재해도 너무 예쁩니다. 부엉이 바위솔은 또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얼굴이 굉장히 독특해서 이름을 잊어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마치 밤이슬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잎장에 다 솜털이 달려 있습니다. 마치 부엉이 눈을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 부엉이 눈이 딱 박혀 있는 것 같죠? 전체적으로 회녹색을 띠고 있으면서 아주 단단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선샤인과 칠리 바위솔입니다. 선샤인 얼굴밥 미쳤죠? 와, 요 자구들 다 띄어가지고 심어주려면 화분이 꽤나 커야 될 것 같습니다. 칠리 바위솔, 요것도 붉은색 계열의 바위솔인 것 같은데요. 요렇게 색감이 진한 바위솔들은 바위솔 아트할 때 컬러 포인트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 원짜리 마지막 브론즈 바위솔입니다. 국민 바위솔이죠. 다육이 같은 경우는 요렇게 누르면 손톱이 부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못 만지잖아요. 바위솔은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요. 가운데 얼굴, 요게 모주겠죠. 모주를 주변으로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정말 다산의 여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요런 얼굴들을 좋아해요. 작지만 따글따글한 요런 얼굴들, 피핀 같은 요런 얼굴들을 좋아합니다. 다음은 삼천 원짜리 바위솔입니다. 페루 바위솔과 턱스트롬 바위솔인데 요 두 개의 바위솔도 언뜻 보기에는 좀 많이 닮은 것 같죠. 근데 또 자세히 보면 페루가 좀 더 진한 그린에 가깝고요. 턱스트롬은 연두빛에 가까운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요 두 바위솔의 공통점은 솔방울처럼 이렇게 움츠리고 있다는 거예요. 햇빛을 잘 보여주면 이렇게 강렬한 붉은색을 띠면서 외곽부터 색감이 이렇게 타는 듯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사장님께서 항상 요거를 이름표를 아멜 중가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또 알려드렸거든요. 아멜 중가라고 받으시면 아멜 룽가라고 이름표 수정해가지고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또 제가 키우고 있는 몽블랑 바위솔입니다. 아, 요게 지난주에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가? 색감이 홀랑 빠졌어요.
저는 이제 노지에서 오는 비 다 마치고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비를 맞으면 색감이 또 일시적으로 빠지기도 합니다. 요 자구가 원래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 요런 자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모아이와 파울러 바위솔입니다. 모아이 바위솔은 약간 회청색, 전체적으로 회청색 바탕에 이 끝이 살짝 붉은색이 돌고 있습니다. 저도 요런 거 한 포트를 심은 거거든요. 이렇게 큰 얼굴이 있네요. 지금 요거를 요 포트에 심으려고 하면 절대 못 심겠죠. 이 얼굴 하나가 한 팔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있는데 요 작은 얼굴들도 다 이렇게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는 대형종인가 봐요. 모아이 바위솔이고요. 요 파울러 바위솔도 로제트가 아주 단정하니 얼굴밥도 많고 너무 예쁘죠. 얼굴밥 많은 모아이 바위솔, 파울러 바위솔이었고요. 오리온과 N이라고 하는 바위솔입니다. 요 N 바위솔 같은 경우는요, 사장님이 지난번에 군생을 가져오셨는데 바위솔도 외두만 찾으시는 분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자신이 없어서 외두는 그렇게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군생을 키워야지 얼굴이 한두 개가 무너져도 나머지 애들이 또 자구를 달아줄 거니까. 근데 외두를 키우다가 요 외두가 무너져 버리면 요 바위솔은 이제 저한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외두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군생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외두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요번에는 사장님이 요렇게 정말 꽃 같은 외두짜리 N 가져오셨다고 하니까요. 혹시 이렇게 번듯한 외두 수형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흔치 않은 외두니까요. 요거 꼭 주문하세요. 오리온과 N입니다. 마호가니와 주얼 케이스 바위솔이고요. 요것도 삼천 원짜리입니다. 얼굴밥이 정말 많죠. 자구 하나씩 떼어가지고 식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뿌리를 금방금방 내리거든요. 혹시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자구 분리하셔가지고 식재하시면 뿌리 활착이 아주 빠릅니다. 요런 것들은 얼굴밥이 많기 때문에 큰 화분에 식재하시면 내년 봄에는 자구가 따글따글 나와서 그 화분을 가득 채우실 수 있을 거예요. 마호가니 바위솔과 주얼 케이스고요. 브릴리언트 바위솔과 문어 바위솔입니다. 브릴리언트가 마치 불타고 있는 것처럼 정말 색감이 진하게 들어왔네요. 문어 바위솔은 제가 오늘 받은 바위솔들 중에서 색감이 가장 연한 바위솔이 아닌가 싶어요. 요 문어는 잎이 사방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특이한 품종이잖아요. 요것도 좀 큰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자구가 바글바글 나옵니다. 다른 바위솔들은 좀 잎장이 딱딱한데요. 요 문어 바위솔 같은 경우에는 잎이 좀 길고 유연해서 독특한 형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치스티와 펜슬 바위솔인데요. 요 치스티 바위솔은 신품종이어서 지금 한 포트에 사천 원에, 엑스플랜트에서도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도 요거 한 포트에 사천 원에 판매하는데, 요번에 사장님이 그냥 세트 구성에 삼천 원으로 넣어주셨어요. 자, 그리고 펜슬 바위솔은 이렇게 연필촉처럼 아주 얇고 뾰족하게 생긴 요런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스물다섯 개의 바위솔을 세트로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정가 육만 사천 원어치인데 오늘은 무료 배송 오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색감이나 형태, 뭐 질감, 또 계절 변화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구성이니까요. 바위솔 입문자부터 컬렉터까지 모두 모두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 구성 외에도 혹시나 찾으시는 바위솔이 있으시면 사장님한테 문자로 문의해 보셔도 됩니다. 또 이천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사장님이 택배비만큼의 바위솔을 또 선물로 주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스물다섯 개의 바위솔 세트도 구매하면서 또 사장님이 택배비만큼 선물로 주시니까 두 개, 세 개 정도의 바위솔을 선물로 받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택배로 받는 것도 좋지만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쁜 바위솔들 내가 마음에 드는 수형으로 쏙쏙 골라오시면 되겠죠. 또 사장님이 선물도 주시니까 선물도 받아오시고요. 그럼 저는 내년 봄에 누구보다 빠르게 바위솔들 받아가지고 바위솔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남부지방에서 비가림이나 차광 없이 노지에서 바위솔을 키우고 있는데요. 저와 같은 환경에서 바위솔을 키우시는 분들은 시월 말까지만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날이 추워지면 요 바위솔들을 식재를 해도 뿌리 활동이 둔화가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뿌리를 못 내린 상태에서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져 버리면 요 바위솔들이 다 죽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본인이 키우는 지역, 환경, 날씨 잘 보시고 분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